안녕! 드디어 저렴하고 좋은 월세방을 얻었다! 야호! 여기 입양섬은 워낙 집값이 너무 비싸다고 월세가 무슨 이백만 원이나 하는 거야? 근데 이 집은 무려 십만 원에 나온 집이라고! <laughs> 땡 잡았다 땡 잡았어! 야호! 슬슬 이삿짐 정리를 해볼까? 이거는 여기 놓고. 어? 어라? 왜 여기 벽면만 벽지가 더 두꺼운 것 같지? 아무리 봐도 한 겹이 더 붙어있는 것 같단 말이야. 잠깐! 여기 곰팡이가 생겨서 벽지를 붙여놓은 건가? 아! 생각해보니 이 집 구할 때 곰팡이 확인을 안 하고 계약해버렸네. 아휴, 그래도 어쩌겠어. 이미 계약해버렸으니 잘 살다가 나가야지. 우와, 드디어 이삿짐 정리 다 했다. 이십사 시간 정리하느라 척추가 삐뚤어지고 어, 다리는 삐그덕삐그덕거려. 우와, 너무 피곤하다. 침대가 필요해. 너무 졸리다. 어, 어. 암냠. 아우, 누구야. 난 더 잘 거야. 냠냠냠. 암냠. 으아! 누가 자꾸 노크를 하는 거야? 저 노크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겠잖아. 에이, 걸리기만 해봐. 가만 안 둘 거야. 이, 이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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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박. 뭐야? 분명 노크 소리가 들렸는데 왜 아무도 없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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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운해. 잘 잤다. 어제 이상한 꿈을 꾼 것 같단 말이야. 거실에 가서 잠도 깰 겸 물이나 마셔볼까? 랄랄랄랄랄랄라. 컵 하나 집어주고 맛있는 시원한 물을 꼴깍 꼴깍 꼴깍. 어? 저, 잠깐만. 어? 저, 저게 뭐야? 저 빨간색 자국은 뭐지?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어, 냄새를 한번 맡아볼까? 크크 크크. 와! 뭐야! 으아, 이 비릿한 냄새는! 아, 이상한 냄새가 나잖아! 아, 내 코 썩은 것 같아! 안 되겠어! 닦아봐야겠어! 뽀독뽀독 뽀독뽀독. 아니 뭐야, 저 얼룩 닦이지도 않잖아. 아, 아, 잘 잤다. 물이나 한 잔 먹어야겠다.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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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꼴깍 꼴깍 꼴깍. 어? 뭐야? 여기 벽지에 빨간색 얼룩이 어제보다 더 생겼잖아.
아, 아, 잠깐. 설마 오늘도 그 벽지에 빨간색 얼룩이 더 생겨져 있는 건 아니겠지? 가서 확인해보자. 이럴 수가. 왜 점점 얼룩이 더 커지는 거지? 잠깐만. 부비적 부비적. 어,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왜 벽지에 이 얼룩이 사람 모양처럼 보이는 거지? 아, 뭐야. 아, 또 누가 노크를 하는 거야. 으아! 깜짝이야! 누가 문을 발로 치는 거야? 잡히면 가만히 안 둘 거야. 에이씨. 오늘도 또 아무도 없잖아. 도대체 이 쾅쾅쾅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야? 저, 저, 잠깐만. 이 소리 밖이 아니라 집 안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아! 아, 아, 뭐, 뭐야? 꿈이야? 아, 다행이다. 잠깐, 벽지! 그래, 벽지 확인하러 가야겠어. 이건 사람 모양이잖아. 완벽한 사람 모양이야. 아무래도 뭔가 이상한 것 같아. 옆집에 가서 이 집에 관해서 물어봐야겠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며칠 전에 옆집에 이사 온 사람이에요. 아휴.
안 그래도 한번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때요? 그 집 괜찮아요? 아무 일 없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혹시 집안에 이상한 얼룩 못 봤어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역시나구먼. 그쪽 이사 오기 전에 살던 사람도 벽지에 이상한 얼룩이 자꾸 생긴다, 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이러더만 갑자기 급하게 집을 빼고 나갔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정말 비밀인데 말해줘도 괜찮을란가 모르겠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에헤, 그럼 어디 가서 절대 말하지 말아요.
네, 네.
일 년 전 옆집에 젊은 부부가 살았어. 어찌나 그렇게 맨날 싸우던지 하루라도 조용할 날이 없었지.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옆집이 너무 조용한 거야. 드디어 화해했나 싶었지. 하루, 이틀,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뭔가 이상한 거야. 남편은 보이는데 새댁이 안 보이는 거야. 어느 날 경찰이 우르르 들이닥치더니 알고 보니 옆집 남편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더라고. 그 후 아직도 젊은 새댁은 찾지를 못했나 봐. 아니, 저희 집에 그런 일이... 아니, 그리고 아내를 아직 못 찾았다고요? 저, 잠깐! 서, 설마? 아주머니 잠시만요! 당장 집으로 달려가야 해! 그래, 이 벽을 두들겨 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뭐야? 벽 뒤에서 텅 빈 소리가 나잖아. 아무래도 이 벽지 뒤에 공간이 있는 것 같아. 이 벽지를 뜯어보자. 이, 이거는 실종된 여자의 시체잖아! 아! 옆집 남자는 부부싸움 중 자신의 아내를 죽인 후 벽 속에 매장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었다. 벽지를 발라도 계속 흘러나오던 빨간색 얼룩은 아마도 자신을 찾아달라는 여자의 원한이 아니었을까?